돼지갈비 양념 초간단 가정용 비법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물을 넣지 마세요. 그리고 이걸 넣어주시는 겁니다. 과일 넣지 않고 이렇게 먹어도 정말 맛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롱입니다. 아직도 집에서 해먹는 갈비 양념 재우실 때 양념 갈아서 재우고 계신가요? 과일 넣지 않아도 충분히 맛있게 만들 수 있습니다. 요리라고 하면 기본으로 필요한 조리도구, 칼 조차도 필요 없습니다. 도마조차도 필요 없고요. 제가 이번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고기 구매하는 방법, 그리고 알려드리는 조미료만 넣어서 재워서 구워서 맛있게 한번 드셔보세요. 하지만 조건 하나를 걸도록 하겠습니다. 양념 돼지갈비 재우실 때 물을 희석하시지요? 물 하나 넣지 마세요. 대신 제가 알려드리는 이것으로 넣어서 대체해주세요. 그럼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으세요. 아니, 과일을 넣지 않고도 갈비 산적을 어떻게 맛을 내고 어떻게 감칠맛을 더할 수 있을까요? 바로 이번 영상에서는요, 베트남에서 느억맘 껌땀이라는 갈비 요리와 비슷하게 멸치 액젓, 거기에 간장을 추가해서 갈비 요리를 만드는 방식과 비슷한 원리입니다. 벌써 궁금하고 기대되시지요? 자, 그럼 빠르게 한번 저와 함께 만들러 가시죠. 첫 번째 해주셔야 할 거는요, 키친타올을 깔아주시고 사오신 돼지고기 목살 한 근 내장을 키친타올에 넣어서 핏기를 가볍게 한번 닦아주시는 겁니다. 많은 핏기가 묻어나지요? 네, 그래서 이 핏기 꼭 제거해 주셔야만 맛있게 재워서 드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쯤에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궁금한 게 있으실 것 같으세요. 비롱님, 이 돼지고기 목살 어떻게 구매하면 될까요? 네, 동네에서 소문난 정육점에 가셔서요, 돼지고기 목살 산적할 텐데 기계에 한번 눌러주세요 라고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고기 산적용 두께로 썰어서 재워도 금방 찢어지거나 부서지지 않게 살짝 두껍게 고기를 썰어줄 거예요. 그리고는 양념이 쉽게 잘 벨 수 있도록 기계에 찍어줄 겁니다. 이렇게 한 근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널쩍한 볼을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 자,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린 양념장은 그냥 그대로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알고 계시지요? 저는 항상 우리 시청자분들이 보다 좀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테스트 과정을 거치고 제가 먹어보고 수정하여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180ml의 종이컵 한 컵 기준입니다. 간장 3분의 1컵을 넣어주세요. 자, 설탕 4큰술 넣어주시고요. 멸치액젓 1큰술 넣어주시고요. 자, 후추도 1큰술 정도 넣어주세요. 다진마늘 2큰술 넣어주세요. 참기름 1큰술, 미림 4분의 1컵 넣어주시고요. 자, 이거는 꼭 넣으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바로 생강 또는 생강가루 반 큰술입니다. 자, 이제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돼지갈비 양념할 때 간장 양념에 물을 희석해서 재우시지요. 자, 제가 앞에 말씀드렸어요. 과일을 다 빼도 된다. 하지만 맛있게 먹기 위해선 단 하나의 조건이 있습니다. 이걸 넣어주시는 겁니다. 바로 이거는요, 청하.
180ml 한 컵입니다. 자, 이쯤 되면 또 궁금하시거나 또 질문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빨간 소주나 파란 소주 가능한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저는 개인적으로 알코올량이 너무 강해서 비추천이고요. 청주 한 컵 또는 청하 한 컵을 넣어주시면 과일 넣지 않아도 가정용 초간단 뚝딱 맛있게 만들어 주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는 잘 한번 희석해 주세요. 이 넣어준 청하는요, 이론상 돼지고기의 잡내를 잡아주고 육질을 부드럽게 해줍니다. 또한 양념의 은은한 단맛과 향을 입혀주어서 더욱 맛있는 갈비를 만들 수 있으니까요. 청하 한 컵 꼭꼭 추천드려요. 자, 이제는 목살을 넣어주세요. 네, 한 근 딱 들어가는 양념 물의 양이니까요. 딱 좋습니다. 자, 이야. 자, 앞뒤로 뒤져가면 아주 촉촉하게 한번 적셔주시고요. 자, 이렇게 뚝딱 재워봤습니다. 더 이상 제가 드릴 말씀 또 설명할 것이 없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 2시간 후에 만약에 바로 섭취하실 분들은요, 랩 씌워서 실온에 2시간 이상 두셨다가 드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 반나절이나 하루 이후에 드실 분들은 랩 씌워서 냉장 보관해 두셨다가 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2시간 뒤에 맛있게 굽는 방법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제 맛있게 숙성이 됐습니다. 돼지갈비 맛있게 굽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고기의 가장 맛을, 이 풍미를 깊게 또 올려주기 위해서는 이 방법이 가장 좋더라고요. 자, 식용유 한 2큰술 정도, 한 장에 1큰술 정도 생각해 주시고요. 둘러주신 뒤에 키친타올로 가볍게 한 번만 둘러주세요. 자, 전체 바닥면에 기름이 코팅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키포인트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불을 중불로 올려주세요. 자, 팬이 달궈지면 기름이 군데군데 몽글몽글하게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팬이 달궈졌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물 한 방울만 톡 떨어뜨려 보고요. 소리가 살짝 올라오면 이제 돼지갈비를 올려주시는 거예요. 자, 양념 바닥면에 있던 고기 먼저 구워 드시는 게 더 숙성이 잘 되어 있으니까요. 이렇게 맛있게 한번 구워서 드셔보세요. 자, 불을 중약불로 줄이고 천천히 느긋느긋하게 구워주세요. 자, 이때 꿀팁은요, 바로 양념장 끼얹어주는 방법입니다. 수분감이 있어서 쉽게 타지 않고 양념물이 졸아들면서 이 양념의 맛이 고기에 쏙쏙 이 겉면에 입히게 되는 거예요. 자, 돼지갈비 살짝 들어서 밑쪽에 양념물 한번 넣어주시고 양념 한번 발라내고 뒤집어주면, 이야, 따뜻한 밥에 먹으면 정말 맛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가정에서 해먹는 초간단 돼지갈비 양념 어떻게 해서 먹으면 많은 돈 들이지 않고 충분히 맛을 내고 만들 수 있는지 아시겠죠? 자, 가정용 돼지갈비 양념 똑딱 완성했습니다. 칼질 하나 필요 없고 도마 하나 필요 없이 과일 넣지 않고도 맛있게 먹는 방법, 바로 이 영상 레시피입니다. 이야, 야들야들 아주 맛있어 보이죠?
와, 저는 앞으로 돼지갈비 할 때 과일을 넣지 않을 거예요. 그냥 이렇게 해서 먹어도 너무 맛있으니까요. 굉장히 부드럽고 너무 맛있습니다. 돼지갈비 하면 단짠의 대명사의 음식 중 하나이잖아요. 과일을 넣는 이유, 과일의 자연스러운 단맛을 더하고 설탕을 줄이기 위함인데, 오늘 만든 양의 설탕만 딱 넣어서 만들면은 과일의 단맛이 필요 없이 과일의 고급스러운 맛을 대체할 수 있는 충분한 맛을 내는 돼지갈비 양념 레시피입니다. 와, 맛있다. 만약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이렇게 만들고 이웃분들에게 드려보세요. 그리고는 과일 뭐 들어갈게 하고 물어보세요. 그러면 분명 돼지갈비 양념에 들어가는 과일 중 한 가지는 꼭 나올 겁니다. 느껴집니다. 도대체 과일 뭘 넣어서 이렇게 맛있게 만든 걸까 라는 생각이 들 정도고요. 단짠 그대로 맛을 가져오면서 그냥 고급스러운 맛이 그대로 전해지는 돼지갈비 양념입니다. 정말 맛있네요. 와. 과일의 부족한 감칠맛은 멸치액젓으로 더해주고, 부드러움은 우리 또 청하를 넣어서 더해주고, 냄새도 잡아주고, 고기까지 신선하다면 이야, 정말 돼지갈비 양념 꼭 이렇게 해서 돼지갈비 만들어 드세요. 자, 돼지갈비 하면 1년에 꼭 몇 번은 만들어 먹는 음식 중 하나인 것 같아요. 집에서 해먹기 어려울 때는 밖에 나가서 꼭 사 먹어야 하는 음식 중 하나인 돼지갈비. 이제는 초간단 가정용 레시피를 통해서 이렇게 돼지갈비 만들어 드셔보시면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도 될까요? 저는 지금까지 요리왕 비룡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비룡!
난 요리가 좋아요. 너무 좋아서 요리왕이 될 거예요.